커피 내가 한잔 사줄까요? 왠지 힘든 표정 지쳐 보여. 내 맘을 받아요. 샤르르르 샤르르르 고민 고민 너무 하지 마요. 내가 너의 옆에 있잖아요. 뭘 해도 나뿐이지. 이쁜 사랑한 가슴 처음 들어봐요. 모두 줄게요. 나에게 딱 하나만 줘. 내 꿈을 꿔요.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 잘 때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돼줘. 매일 밤도 내 꿈을 꿔요. 뭐 먹고 싶은 거 없나요? 요리 배워 내가 해줄게요. 내 맘을 아나요? 샤르르르 샤르르르 고민 고민 너무 하지 마요. 내가 너의 옆에 있잖아요. 뭘 해도 나뿐이지. 이쁜 사랑의 마음 포장 들어가요. 모두 줄게요. 나에겐 딱 하나만 줘. 내 꿈을 꿔요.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 잘 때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돼줘. 매일 밤도 내 꿈을 꿔요. 가슴 터질 듯한 너의 말에 다시 한번 난 꿈을 꿔요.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 잘 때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널 사랑해요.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돼줘. 매일 밤도 보고 싶은 걸 내 꿈을 꿔요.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 잘 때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돼줘. 매일 밤도 내 꿈을 꿔, 내 꿈을 꿔, 난 꿈을 꿔요.
네, 버스터즈의 무대였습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너무 그냥 보기만 해도 상큼하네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무슨 이렇게 실수를 해도 상큼하게 실수를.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요? 계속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와, 정말 좀 이렇게 상큼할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상큼하지 않아요? 아, 표정, 강아지들 같으세요. 제가 또 듣기로는 다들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는데 게다가 이 그룹 이름과 연기와 관련이 있다라고 들었어요. 어떤 게 있는지.
저희가 지금 현재 촬영 중인 파워버스터즈라는 드라마의 주인공인데요. 그래서 파워버스터즈의 버스터즈를 따왔습니다.
와, 파워버스터즈 어디서 볼 수 있는 건가요?
현재 촬영 중이고
네, 비밀이구나. <laughs> 먼저 알아가려고 했는데, 네, 기대해보겠습니다. 조금 실례가 될 수도 있지만 연기돌이라고 하시니까 연기를 조금 볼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정말, 아, 역시.
2주 전에 이곳에서 뮤지컬 프리파라 공연을 했었는데 그 연기를 맛보기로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좋아요. 네, 한번.
다들 우리가 보고 싶었니? <laughs> 보고 싶었어요, 나도. 근데 저희는 이렇게 호응이 없으면 무대를 할 수 없어요. 비켜! 아직 부족하다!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호응이 좋으니까 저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파스텔 깨추! 귀엽다! 민정아, 그러면 안 돼. 릴렉스. 릴렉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무슨 요정들을 옆에서 무슨 만화를 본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정말 정말 기대되고, 버스터즈, 파워버스터즈 꼭, 꼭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시겠죠, 아무래도. 네, 기억해주세요. 아, 정말 이렇게 상큼한 그룹이고 정말 너무너무 예뻐서 한 분 한 분 계속 쳐다보게 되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TV에서 자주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의 상큼 발랄미를 확실히 또 보여주고 움직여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의 포즈, 좀 상큼한 포즈 타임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됩니다.
네.
독특하고 앙칼지고 독특하고 특별한 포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포즈 하나인가요?
아니, 여러 개.
여러 개입니다.
네, 여러
그러면 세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합니까?
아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 같이. 알지?
여러분,
아, 뒤돌고 갈까요?
자,
하나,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눌러요, 소트 이거. 자, 하나, 둘, 셋.
네, 다음 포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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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우리 마지막은 이쁘게 갑시다.
좋아요.
이쁘게. 자, 마지막. 자, 하나, 둘, 셋. 뭐죠?
아, 정말 예쁜 버스터즈의 포즈들도 봤는데요.
네.
이어서 무대를 들어가기 전에 개인 인사 한 번씩 하고 네, 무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화끈한데요. 이 분위기를 제가 좀 더 화끈하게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6살 지수라고 합니다. 아, 예쁘다.
여러분, 저는 지수 언니보다 더 화끈하게 만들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호응 많이 해주실 거죠? 아유, 좋아요. 안녕하세요. 15살 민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아주 차분한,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 아주 차분하고,
차분하긴 무슨.
네. 저 차분하지 않나요? 차분하죠. 네, 저는 여기서 차분하고 18살 리더를 맡고 있는 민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를? 저는 여러분들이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버스터즈 채연입니다.
제가 제일 사랑해요. 물론 사랑해요. 네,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형서입니다.
<laughs> 네, 버스터즈의 개인 인사까지 들어봤고요. 이제 이어서 들려주실 곡은 뭔지 잠깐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저희 책임져 주세요. 책임져!
네, 버스터즈의 무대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남들처럼 편하게 인사라도 하고 싶어. 친한 친구처럼 둘만 있어도 두근대지 않고 싶어. 어디선가 본 듯해 친근해. 자꾸 너만 쳐다보게.
부드러운 말투 네 목소리 점점 빠져들 것만 같아. 너는 미끼 미끼 방심하다 낚기 보러 가는 느낌 느낌 파닥파닥파닥 처음 가사보다 멀리 네가 좋아졌나봐. 어떡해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무너무 생각이 나. 잠도 잘 수가 없어. 책임져 밥도 못 먹어. 책임져 맨날 맨날 보고 싶어. 너 때문에 한숨이 나. 왜 이리 이런 내 마음 책임져. 어서 달려와 날 안아줘. 이번 주말 혼자 있단 말해. 위로는 보고 싶은 영화 있단 말해. 위로 참을성이 한계 일어나 때릴까 바본가 일부러 저러나 화가 막 치민다. 이 정도 했으면 눈치채고 남을 거야 3살짜리 애도. 너는 미끼 미끼 방심하다 낚기 보러 가는 느낌 느낌. Oh my god 이런 모른 척 관심 없는 척 때려 붙어 있는 네가 너무 미워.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무너무 생각이 나. 잠도 잘 수가 없어. 책임져 밥도 못 먹어. 책임져 맨날 맨날 보고 싶어. 너 때문에 한숨이 나. 왜 이리 이런 내 마음 책임져. 어서 달려와. 그래 꿈에도 몰랐지 너도 날 좋아해요. 나만 그러지 알았지 너도 날 사랑해요. 그래 꿈에도 몰랐지 너도 날 좋아해요. 오래 기다린 이 순간 날아갈 것 같아. 약속할게 영원토록 나타나다 바라볼게. My love 너무너무 예쁘다고 말을 해줘. 많이 많이 사랑했던 말을 해줘. 행복하게 오래오래 너의 곁에 있어줄게. My love 너무너무 예쁘다고 말을 해줘. 많이 많이 사랑했던 말을 해줘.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무 생각나. 밥도 못 먹어. 책임져 맨날 맨날 보고 싶어. 너 때문에 한숨이 나. 왜 이리 이런 내 마음 어서 달려와 날 안아줘.
와, 시간이 너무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맞아.
벌써 한 곡밖에 안 남았어.
맞아. 너무 아쉽구만.
그 다음 곡은 뭐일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닌데요?
이러면서 하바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실 포도포도를 출 거예요.
<laughs>
시간이.
그러면 저희 2집 앨범인 포도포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벌써요? 벌써? 그 전에 그러면은 아쉬우니까 아, 토크보다 우리 포도를 그 포즈를 취해주세요.
토크를 한번 해볼까요?
포도 포즈.
포도 포즈?
포즈를
나 포도 포즈 하면은 그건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일단 생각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하나! 잘 찍으세요. 하나, 둘, 셋. 포도.
아, 어! 다 달라요.
전 이거예요.
와,
그쵸, 우리 저희 안 통하네요.
안 통하네요.
미안해, 내가 안 통했어. 장난이에요.
그러면은 다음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아, 네, 좋아요.
여러분, 호응 많이 많이 해주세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포도.
이른 아침 햇살 가득 머금은 마주보며 인사하죠. 반짝반짝 떠올라간 두 볼가리 땡그르르 앙증맞죠. 엉킨 너풀 속에서도 내 생각만 하면 붉은 홍조를 띠죠. 어린 잎에서부터 동글동글한 열매를 맺죠. 살며시 다가왔어. Kiss me oh baby. 포도 포도 포도같이 포도같이 애기같이 이상한 사슴 먹고서 상상하게 준다요. 달콤한 내 맘 알아봐줘. 긴장에 꺼지죠. 실컷 다 예뻐하죠. 내 맘을 들었으면 좋겠어. I love you so much. 포도 포도해 포도해 포도도도도 포도 포도해 포도해 포도도도도 땡그레 땡그레 자꾸 눈이 꺼져. 빙그레 빙그레 머리가 핑 어지러워. 풀 속에서도 내 생각만 하면 붉은 홍조를 띠죠. 어린 잎에서부터 동글동글한 열매를 맺죠. 살며시 다가왔어. Kiss me oh baby. 포도 포도 포도같이
포도같이 애기같이 이 세상 먹고서 선선하게 준대요. 달콤한 내 맘 알아봐줘. 투명한 유리 이슬처럼 빛나는 포도같이 애갱이같이 신기한 발걸음을 멈춰 바라봐줄게. 두 손 꼭 잡고 기도하죠. 공원을 가다면 새콤달콤 포도 그림으로 그려져 자꾸 날 봐준다면 현실 뛰어넘어서 갈 수 있을까? 쏟아져 내릴 것 같아. 포도포도 포도같이 포도같이 애갱이같이 이 세상 먹고서 선선하게 준대요. 달콤한 내 맘 알아봐줘. 투명한 유리 이슬처럼 빛나는 포도같이 애갱이같이 신기한 발걸음을 멈춰 바라봐줄게. 좋겠어. I love you so much.
네, 와. 버스터즈의 무대. 아, 정말 상큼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 크게 한번 또 더 해주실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좋습니다.
<laughs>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집에 들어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버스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너무 상큼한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버스터즈 여러분. 와, 정말 많은 팬들이 오신 것 같아요. 아, 어쩜 이렇게 상큼하고, 네, 포도 노래 너무너무 상큼하고 조금.